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공법에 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누구막이입니다. 누구막이. 최근 들어서 연속 2회에 걸쳐서 공법에 관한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또 메일로 상담을 해오고 저한테 전화로 알고 있는 지인들이 상담해올 때 공법에 대한 문제를 선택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더라고요. 선택하기 어렵죠. 그러니까 실무를 해보지 않은 분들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공법 문제 중에서 항상 나올 여지가 많고 꼭 알아야 될 것들, 현장에서 또 알아야 될 것들, 그런 문제를 한번 누구막이를 선택해 봤습니다. 누구막이. 그동안 제가 이제 그 계류보전 사업이라든가 뭐 기슬막이라든가 바닥막이라든가 골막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교재도 제가 많이 문제를 만들었고 또 유튜브에도 올렸는데 누구막이는 안 올렸습니다. 누구막이가 우리가 이제 요새 수해 피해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재작년에도 단양, 제천, 뭐 충청북도 음성이라든가 뭐 안성, 용인 뭐 이쪽에 수해 피해가 많이 났는데 수해 피해지에 누구막이를 산지사방을 하지 않습니까? 누구막이를 많이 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출제 가능성도 있고 또 상식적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돌망태 누구막이 시공 방법을 설명하시오. 1. 돌망태 누구막이 시공 장소 및 개요. 작은 1번 복공사의 완화, 붕괴 위험이 있는 급경사지 비탈면의 유지를 위해서 비탈 다듬기, 단끊기 등으로 생긴 매립토층의 토압 유지가 필요한 곳에 한다. 두 번째, 사태 길이가 길고 경사가 급한 돌수로의 표면 지지를 위하여 수로 중간 부위 또는 산록부에 시공하며 사태 규모나 현지 여건에 따라서 수량과 규격을 조정하여 시공하여 지반의 안정을 기하고 사용 재료에 따라서 때 누구막이, 돌 누구막이, 돌망태 누구막이, 콘크리트 누구막이, 마대 누구막이로 구분된다. 이런 종류는 다 써줘야 됩니다. 2번 시공 종류, 시공 요령. 반가로 1번 땅속 흙막이에 준하여 시공하며 돌 누구막이는 이제 3입방, 때 누구막이는 2입방에 비하여 다소 크게 할 수 있다. 반가로 2번 용수가 있는 곳에도 시공할 수 있으며 시공 후 돌 사이에 토량이 접착되어 견고도가 제고되도록 가부직포는 넣지 않도록 한다. 3번 누구막이의 높이는 줄대공의 하부와 수평이 되도록 설치하되 개간이나 수로의 부토 처리를 감안해서 60cm, 3단의 경우 1단은 묻히도록 한다. 1단은 이제 묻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 이제 땅속에 들어가야 견고하니까요.
반가로 4번 설치 방향은 상류를 향하여 직각으로 설치하고 비탈은 1대 0.3으로 한다. 이런 수치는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누구막이의 비탈은 1대 0.3입니다. 반가로 5번 수로 내에 설치할 경우 천단은 약간 곡선으로 시공하여 유수의 흐름에 원활을 기하도록 한다. 현장에 가면 이제 곡선으로 하지 않고 너무 직선으로 하기 때문에 유수의 흐름을 원활하지 않아서 저희가 이제 감리할 때 가서 잔소리를 많이 하는 부분입니다. 반가로 6번 도약돌의 크기는 망목보다 큰 것을 사용하여 인력으로 정리하면서 채우되 너무 많이 넣어 벌어지거나 너무 적게 넣어서 줄어들지 않도록 시공하여야 하며 돌망태와 돌망태는 철선으로 연결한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철선으로 연결해서 돌망태와 돌망태가 서로 견고하게 결속이 되고 부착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장마철에 상류에서 큰 돌이 내려와서 타격을 가하게 되면 다 파손되거나 다 돌망태와 돌망태가 분리돼서 다 훼손되는 그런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반가로 7번 돌망태 누구막이는 원형 돌망태를 사용한다. 돌망태 누구막에서 타원형 돌망태를 사용하지 않고 보통 원형 돌망태를 사용한다. 그겁니다. 3번 돌망태 누구막이 구조도. 공법에 관한 문제가 나올 때는 이렇게 구조도를 반드시 그려줘야 됩니다. 답안지에다가 구조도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모식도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왜냐면 요새 시험에 나올 때 보면은 공법에 관한 문제는 모식도를 그리고 설명하시오 이렇게 아예 탁 박아서 문제 주니까 돌망태 누구막이다 그러면 돌망태 누구막이 구조도 또는 모식도 또는 견치도 뭐 또는 누구막이 그림 이렇게 써주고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왼쪽에 평면도 오른쪽에 측면도 이렇게 들어가면서 싸는 것이죠. 경사를 주니까 그런 그림을 넣어주게 되면 높은 점수를 받습니다. 큰 4번 돌망태 누구막이 시공사진, 이 정면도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죠. 각자의 원형 돌망태가 이렇게 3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 4단이죠. 밑에 한 단은 땅속에 묻혔으니까. 우리가 공법에 대한 문제는 항상 수치를 써줘야 되고요. 기울기 써줘야 되고 견치도, 모식도, 그리고 구조도 이런 거 써줘야 되고요. 시공사진 같은 경우에는 시공사진 이렇게 쓰지 말고 정면도 그런 다음에 저런 밑에 사진 그림을 그려주게 되면은 점수 받는데 상당히 유리합니다. 이제 7월 2일 날로 이제 시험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벌써 오늘 수요일이니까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답안을 이제 작성하는 거에 대해서 저한테 많은 상담도 하고 질의하고 또 공부하는 그 후배들이 답안을 용어는 한 장도 못 채우겠어요. 그리고 논술은 적어도 2장 반에서 3장은 써줘야 되는데 장수가 안 나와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제 7장을 내주니까 14면을 쓰게 돼 있는 것이죠. 14면을 쓸 수 있는 것이죠. 자신 있으면은. 근데 보통 공부가 안 되는 사람들은 뭐 5면, 6면도 못 쓰죠. 5쪽, 6쪽도. 공부가 50점, 55점 후반대에 간 사람들은 보통 12쪽, 13쪽, 14쪽을 다 씁니다. 그러니까 7장을 내주게 되면은 이제 6장 이상은 다 쓰는 거죠. 50점 중반대, 55점 이상 가는 사람들은. 제가 이제 그 누구막이 하다가 왜 생뚱맞게 또 장수를 얘기하냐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제 입장을 바꿔놓고 여러분이 채점관이라면은 이제 어떤 사람한테 점수를 많이 주겠습니까? 용어 3장을 써야 되는 것이 원칙이다 이겁니다. 우선 가정을 해놓고요. 논술을 3장을 써야 되는데 논술을 3장 안 쓰고 채점자가 볼 때 한 장만 썼다 그러면 점수를 못 주죠. 거기에 키워드가 다 들어갔던, 설레설레 키워드가 안 쓰고선 소설을 썼던 어떻든 3장을 써야 되는 논술에서 한 장을 썼다 그러면 채점관이면, 여러분이 채점관이면 채점관님 점수를 주겠습니까? 못 주죠. 우선 계량화에서도 떨어지니까 3장이어야 되는데 한 장이니까 못 주고요. 계량화. 그리고 그 묻는 말에 대답을 한 장에 다 할 수가 없는 것이니까 점수를 못 주는 겁니다. 줄래도. 그러니까 써야 되는 겁니다. 써야 돼요. 기술사는 써야 되는 시험입니다. 써야지 붙는 시험이죠. 네? 조금 그 초점에서 물어보는 거에서 빗나가더라도 논술은 2.5장에서 3장을 꽉 채워 써야 됩니다. 그러면 거짓말도 써야 되고 소설도 써야 되고 자기가 아는 지식과 현장을 갖다가 다 녹여내서 순발력 있게 막 써나가야 됩니다. 이제 제가 아는 분이 이제 채점관을 하신 분이 있고 그래요. 뭐 이분 이제 면접도 채점도 면접도 이제 시험도 좌장이시고 막 그런 분인데 그분이 항상 하는 얘기가 쓰지 않고 그리고 면접에 말하지 않으면은 점수를 줄 수가 없다. 당연한 얘기죠. 삼척 동자한테 물어봐도 다 맞는 얘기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누구막에 대해서 설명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 이거예요. 아니면 또 면접에서 물어봤다 이거예요. 그러면 뭐 종류는 어떤 거 돌로 하는 것이 있고 콘크리트 하는 것이 있고 철망태로 하는 것이 있고 마대로 하는 것이 있고 이렇게 떠들어야 되죠. 근데 이제 그 면접관 앞에 있으니까 탁 막히니까는 당황하고 쫄고 우리말로 긴장하고 그러니까는 누구막이 예, 뭐 산지사방에서 뭐 산사태 방지용으로 쓰이는 구조물입니다. 이렇게만 딱 한 줄 얘기했다 이거예요. 그럼 점수를 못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방금 제가 얘기한 것처럼 예, 누구막의 종류에는 돌누구막이가 있고 철망태, 돌망태 누구막이가 있고 콘크리트 누구막이가 있고 마대 누구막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막이는 뭐 집중호우 시에 여름철에 장마 때에 산지 구곡, 산복부에 설치하는 산지사방의 한 공정의 종류로서 산지 침식을 방지하고 유속을 저감시켜주는 그런 공정으로서 표토의 침식을 방지해주는 그런 구조물입니다. 이렇게 주절주절 막 떠들어야 되는데 알아서 알아야 떠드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좀 면접관이라든가 채점관이 볼 때, 아, 이 사람 100%가 아니지만 물어본 거에서 100% 키워드를 얘기하지 않지만, 아, 그래도 한 50%인데 그래도 아는 지식을 가지고 붙여달라고 애걸복걸 하는구나. 아주 절박하게 얘기하는구나. 그럼 점수를 주는데 한 줄만 누구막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그랬는데, 예, 산복부에 뭐 산사태가 났을 때 시공하는 예방사방 또는 복구사방입니다. 이렇게만 얘기했다면은 점수를 못 주죠. 제가 얘기한 것처럼 한 2분 정도 막 떠들어대야지 점수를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옆에 사람 볼 때도 그렇고요. 계량화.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계량화. 계량화는 분량입니다. 필기에서는 장수를 계량화라고 얘기하고 면접에서는 주저주저 답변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면접관이 이제 3명인데 보통 20분 물어보는데 한 분이 한 5분 물어보는데 한 2분은 대답을 해야 되는데 그저 한 5초 내로 대답을 딱 해버리고 가만히 멍청이 면접관 얼굴 쳐다보고 있으면 점수를 줍니까? 못 주죠. 저는 면접관이 이거 물어봤는데, 아, 제가 알고 있는 것은 묻는 취지에 좀 어긋나나 저는 이런 거 알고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준비는 안 됐지만 이런 걸 알고 있는데 앞으로 이런 거 물어보면 대답 잘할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거 잘하고 있고 현장에서 했습니다. 이런 거를 보여줘야지 점수를 그나마 주지. 그냥 한 줄만 쭉 답변하고 가만히 채점관에 면접관에 눈만 쳐다보고 있으면 점수를 주겠습니까? 그 수험생은 항상 절박하고 간절하고 애걸복걸하는 그런 것이 필기는 답안지에 녹아내야 되고요. 면접은 막 자기가 알고 있는 걸 떠들어야 됩니다. 예, 군대 얘기하면 나는 크레모아도 갖고 있고요. 수류탄도 갖고 있고요. AK 소총도 갖고 있고요. 이렇게 예? 떠들어야죠. 떠들어야죠. 난 소총만 갖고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되고요. 나는 크레모아도 있고 수류탄도 있고 소총도 있고 다 갖고 있어요. 칼도 갖고 있고요.
그래야지 상대방이 아, 저 사람은 단단하고 많이 갖추고 있구나 그래야지 그냥 묻는 말에 그냥 한 줄만 딱 대답하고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으면 점수를 주겠습니까? 필기도 마찬가지예요. 필기도 용어에서 답을 써야 되는데 22줄인데 10줄만 딱 쓰고 그냥 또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러면 안 되죠. 시간은 충분히 남는데 100분인데 쓰고 난 다음에 한 40분 남아서 멀뚱멀뚱 있으면 되겠습니까? 이거저거 막 써내려가야 되죠. 시간을 안 빼갖고. 면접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다 표현을 하고 떠들고 자꾸 발표를 하고 붙여주세요. 그런 절박함이 필기든 면접이든 나와 있어야지 붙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많은 자료, 기본서, 또 제가 만든 자료도 이런 거를 구입을 하거나 입수를 해서 자꾸 봐요. 눈도장을 찍고 자꾸 봐야죠. 주마간산식으로 자꾸 넘기면은 눈도장을 찍어요. 그러면 다 시험 보러 갔을 때 다 녹아내서 다 답안지로 쓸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방대한 자료를 가지고 좋은 자료를 가지고 공부를 하십시오. 이번 시간은 이제 공법에 관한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주저주저 또 떠들었는데 잘 들어보십시오. 반복적으로 도움이 상당히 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누구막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